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루시라고 합니다. 이름은 루시입니다. 어, 견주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뭐 하면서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엄마가 장소를, 만날 장소를 정했는데 그곳으로 와줄 수 있는지도 물으셨고요. 환생에 대한 준비 잘하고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환생에 대한 계획에 변화가 있는지도 물으셨고요. 남자로 오게 되면 성격이 달라지는 것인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아빠의 꿈에 루시가 나와줄 수 있는지도 네, 궁금하다 하셨고요. 어, 너를 돌봐주고 있는 천사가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전부 질문으로 채워주셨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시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어, 첫 만남의 모습은요, 이미 기뻐하고 즐겁습니다. 루시는 이미 기뻐하고 있었고요. 이미 즐거웠어요. 반가움의 미소와 기쁨이 저에게 전해집니다. 어서와, 어서와 루시 하고 인사를 나누었고요. 쓰담쓰담 안부를 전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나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반가움이었습니다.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요즘 뭐 하면서 지내고 있을까? 우리가 할 일은 따로 있지 않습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도 없어요. 즐거움을 찾는 것에 기꺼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엄마를 바라보는 것도 즐거움의 하나입니다. 여전히 사랑하고 있으니까요. 엄마가 무엇을 하는지 지켜보는 것도 즐거워요. 엄마가 만날 장소를 정했는데 그곳으로 와줄 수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네, 어려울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엄마가 있는 곳을 온 우주가 알고 있으니까요. 엄마를 찾는 것은 나의 특기이니까요.
환생의 준비는 잘하고 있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모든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우주는 실수하지 않아요. 매우 빠르게 진행되기에 보이지 않습니다. 알아채는 것은 더욱 어려워요. 환생의 계획에 변화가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엄마가 알아야 하고 걱정해야 할 일은 없습니다. 있다 해도 엄마가 해결할 수 없어요. 엄마의 계획을 살펴보세요. 내가 걱정하고 해야 할 일이 있을까요? 엄마의 계획과 선택은 내가 도울 수 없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우주는 실수하지 않아요. 남자로 돌아오게 되면 성격이 달라지는 것일까? 정해진 것이 아닌 안내받은 대로 따라가게 될 것입니다. 거칠고 활발하다면 엄마의 교육을 통해 나는 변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 교육에 사랑과 기쁨이 포함되어 있다면 쉽게 따라가게 될 거예요. 아빠의 꿈에 루시가 나와줄 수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꿈은 아빠의 무의식의 여행입니다. 아빠가 날 찾아오는 것이에요. 내가 아빠의 꿈에 나타나는 것은 닫혀있는 문을 여는 것과 같습니다. 아빠 마음에 나에 대한 의도가 가벼울 때 우린 마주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빠의 기억으로부터 나에 대한 모든 것에 편안하세요. 너를 돌봐주는 천사가 있는 것일까? 있습니다. 빛으로 가득한 분들이세요.
사랑의 감정들이 모이고 또 모인다면 아주 작은 빛 하나를 만들 수 있다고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 수많은 빛들을 이루고 있는 천사님을 상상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말하면서 웃고 있었습니다. 음, 천사님들의 모습이요. 음, 사랑의 감정이 모이고 모이고 또 모여서 작은 빛 하나를 만들어 이룰 수 있다면 그 수많은 빛들이 이루고 있는 천사님을 상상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